안녕하세요. 배우 김학철입니다. 오늘은 정말 창조적인 음식을 가지고 야물딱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콩나물 전복 파스타입니다. 가끔 애견들한테 <clears throat> 간식도 줘가면서 야물딱지게 인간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콩나물과 파스타와 표고버섯과 대파와 청양고추 그리고 전복까지 럭셔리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파스타와 콩나물이 과연 어떤 맛을 창출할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 동서양이 어우러져서 화합된 맛을 내고 있습니다. 아우, 이걸 왜 몰랐어? 이걸 왜 몰랐어? 아우, 분해, 분해. 둥글레 차올시다. 표고버섯. 신이 우리에게 준 마지막 선물, 표고버섯. 나는 천재인가 봐. 머리가 잘 돌아가. 짱이 던지고 딸기 성공. 짱이는 멀리요. 딸기는 가까이. 안 던졌다. <laughs> 국내 최초로 보내드리는 애견 먹방이었다. <laughs> 귀염둥이 녀석.
라면 세 봉지 먹고 배 터져 뒤지는 줄 알았어. 나 이제 당분간 양보다 질로 승부한다. 그러다 병원에 실려갈 것 같아. 무슨 쟁비야, 무슨 쟁비 이 나이에. 어떤 사람은 말하지 말고 그냥 맛있게 먹기만 하래. 그럴까봐. 얘들이 못 참고 짖는다. 조용히 안 해? Be quiet. Please. 짱이는 멀리 던지고 딸기는 여기다 넣으면 백발백중. 여러분들은 딸기가 좋아요? 짱이가 좋아요? 활발한 댓글 부탁드려요. 아마 유튜브 사상 자기 애견 누가 좋으냐고 투표해달라는 사람 나 처음이다. 그래, 난생 처음 해보고 싶었다. 어쩔래. 니들은 다 내 친구들이야. 어차피 내 채널에 들어온 이상 나한테 중독되게 돼 있어. 딴 데 헤매고 다니지 마. 아우, 창피한 줄 알아야지.
내 요리가 왜 맛있는 줄 알아? <clears throat> 일단 허기질 때 먹고, 허기가 말하자면 요리의 비결이야. 내가 그랬잖아. 결핍이 문화를 낳는다고. 이거 벌써 장안의 화제다. 너만 몰라, 너만. 또 하나, 재료를 아낌없이 때려 박는 것. 응? 우리 어머니들이 애끼고 애꼈던 귀한 재료들을 아낌없이 때려 박는 것. <laughs> 하늘나라에 계신 어머니가 아주 기절할 거야. 이놈아, 아꼈어, 이놈아. 너 그러다 바닥난다. <laughs> 얘가 안 떨어지려고 발악을 하네. 귀여운 녀석. 오, 신이여, 감사합니다. 짱이는 멀리 던지고 딸기는 가까이서. <laughs> 귀염둥이 녀석. 나의 부하들이야. 딸기는 비서실장, 짱이는 험상궂으니까 경호실장. 오, 이런 얘기 해줬더니 어린이들이 막 많이 유입됐어. 재밌다고 지들끼리 소문났나 봐. 어머어머, 그 이 채널 들어가 봐. 너무 웃겨 얘. <laughs> 초등학교 애들이 아마 그럴 거야. 유치원 애들도 지금 유입되나 봐. 맞춤법이 너무 틀려. 강아지들 너무 귀여워요. 할아버지도 귀여워요. 맞박 한번 때려봐도 돼요? <laughs> 귀염둥이들 한 번만 더 귀엽게 놀면 가만히 안 둘 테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파스타와 콩나물과 표고와 전복이 대파가 어우러지는, 네, 요리계 누가 그러더라고. 제2의 백종원. 나도 그 백종원 씨 팬이야. 백종원 씨가 이 채널을 좀 봐주고 한마디라도 남겨주면 내 가문의 영광이다. 같은 충청도 출신인데 안 되겠슈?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